막상 당사자 입에서 남원시청이 시켜서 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너무 소름 돋았어요.
어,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어,
야, 진짜.
좀 그랬어.
증인신문이 있는 날이었거든요. 래퍼 하부, 그 다음에 송모씨 둘 다 증인신문 신청해갖고 둘 다 연락도 없이 안 왔습니다.
네.
본인들이 고소를 해놓고 네가 고소한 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자 해서 불렀는데 둘 다 안 나왔어요. 송씨, 정씨 둘 다 또 안 나왔어요.
아, 대단하다.
그래갖고 재판부에서 연락을 해도 지금 연락도 안 받고 있고 증인으로 나오라고 하는데도 안 나오고 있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체료 부과한다고 하더라고.
응. 와, 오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와.
와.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곰씨.
저는 세나.
저는 올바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산 법원에 재판을 하러 왔습니다.
음,
이 재판은 남원시 출입기자 정씨, 송씨가 저희를 명예훼손, 어, 모욕 등으로 고소한 사건인데요.
음,
병합이 되어서 이렇게 세 명이 재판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간 계속해서 이 고소한 정씨, 송씨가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을 하지 않아서 재판이 계속 연기되었었는데요.
음.
뭐 변호사분들 뿐만 아니라 저희도 계속 헛걸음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음,
지난 재판에 판사님이 출석을 하지 않은 이들에게 벌금을 때렸고요. 오백. <laughs> 저희 변호사 전화에 대체 무슨 의도로 이렇게 안 나오나 싶어서 전화를 했더니 출석을 한다고 합니다.
음,
저희랑 합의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음.
<laughs> 아니, 웃긴 게,
뭐 합의하지? <laughs>
합의할 생각 일도 없어.
아니 그것도 웃긴 게 처음에 변호사님이 그 정땡땡한테는 전화하니까 전화를 안 받았대요. 정땡땡한테 연락해서 전화를 이제 연락이 됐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그냥 아무것도 말 없이 그냥 자기는 합의할 생각 없다고 막 그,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남원 판사 이 디모땡이 어처구니 없이 실형 때린 모욕 명예훼손 그 사건 무죄 나왔습니다.
음. 음, 대법까지 가서 어, 무죄 나오고.
대법원 가서 무죄 나왔어요. 저희 끼케야 벌금인데 뭐하러 그들과 합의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결과를 봐서 또 웃긴 게 저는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아니, 남원에서는 그렇게 큰 범죄인데 집행유예까지 그 때리는
말이 됩니까? 사기꾼,
아, 맞아.
거잖아.
그렇지.
사기꾼을
맞아.
어.
사기꾼이라고 한 것은 남원에서 매우 큰 죄죠.
근데
명예훼손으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일 년. 음.
일 년이 나올 수가 없는 범죄인데 남원에서는 그렇게 나오는데 이 심에서도 무죄 나오고 삼 심에서도 무죄 나왔는데 거기서는 아무 문제도 법에 위배된 게 없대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건 무죄니까 무죄 확정이라고 그냥 그렇게 무죄 확정서가 오더라고요. 근데 남원에서는 그게 그렇게 큰 죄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남원은 대한민국 아니야, 뭐야. <laughs> 어?
남원 유죄.
왜 남원만 왜 이래?
<laughs> 왜냐하면,
괘씸죄인가?
진짜.
왜냐하면 우리는 남원 사람이 아니기
음.
아.
때문에 남원에 있으면 유죄. 어, 그런 거죠.
아, 그거 말고도 저도 예전에 그랬었잖아요. 남원에서는 범죄였는데 전주 가서 했는데 바로 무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음, 음, 그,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런 거 보, 어, 너무 이상해. 그런 거 보면.
네. 여러분, 이거 보시고도 남원으로 귀농 귀촌 하십니까?
음.
아, 말리고 싶네요. 여튼 저희 이제 시간이 거의 된 관계로 재판하러 가보겠습니다.
맞아. 음.
고고! <laughs> 아, 여러분 지금 재판을 끝내고 왔습니다. 지금 너무 밖에 어두워져갖고 지금 엄청 어두운데요.
엄청 오래 했어.
음.
여기 저희가 지금 켤 수 있는 최대의 빛입니다.
음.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증인 신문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벌금 오백 때리니까 제 아무리 남원시청 출입기자라도 네, 어쩔 수 없이 둘 다 나왔더라고요.
음.
무사히 증인신문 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불리한 질문에는 기억이 안 난다라는 정치인에 준하는 그런 답변들을 하셨고, 본인들의 억울함을 계속 얘기해, 뭐가 그리 <laughs> 억울한지.
<laughs>
여튼 여러분 충격적인 것은요, 이거 지금 남원에서 재판 열리는 거 저희가 지금 서산으로 갖고 온 거거든요.
음.
음.
글쎄 남원 검사가 아, 난 진짜 <laughs> 저희한테요, 이 명예훼손 기레기를 기레기라고 불렀다고, 정기레기 송기레기 둘 다 기레기라고 불렀다고 형을 어떻게 때렸냐면, 저 징역 일 년, 너, 너 뭐였어?
음.
시월.
징역 십 개월, 너는?
육 개월.
몇 개월?
어, 징역 육 개월을 내렸습니다. 와, 여러분, 기레기 대법원에서도 모욕이 아니다라고 판결이 내려왔는데 남원에서는 기레기를 기레기라고 말했다는 이유로 징역 일 년. 어, 근데 왜 나만 일 년이야? 왜냐면 나는 그냥 마음에 안 드니까. <laughs>
남원 애들은 올바를 가장 주적으로 생각하니까.
아, 아, 와, 나 진짜 충격적이었어. 여러분, 기레기를 기레기라고 했다고 그걸 징역 일 년을 내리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와, 나 이것도 아찔한데, 하... 아, 뭐부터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찔한 게 많아.
여튼 오늘 아찔한 포인트가 너무 많아. 일단 남원시청 출입기자 정씨, 어, 일명 래퍼 하복이라고 불렀었던 사람이죠.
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는 분은 요, 요, 요 영상을 확인하시거나 저희가 어떤 어떤 사건들이 있었던 영상들인지 댓글에 남기고 영상이 끝난 후에도 남겨놓겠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사람 뭐 자기 남원시청이 시켜서 한 것은 아니다 막 그런 식으로 발뺌을 하던 사람인데, 증인신문 과정에서 어, 남원시청에서 시켜서 취재를 하러 갔다, 어, 우리를 혼내주려고 갔다라고 실토를 했습니다.
음.
아, 남원시청 그런 곳이군요. 기자들 시켜가지고, 아니 우리가 뭘, 뭘 어쨌는데 우리를 혼내주려고? 어?
근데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
우리, 우리 자료 우리가 달라고 했는데 어, 오늘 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고 해서 그 다음날 받기로 하고 같은 시간에 갔는데 그때 그 기자 정씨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음.
그랬는데 자기들하고는 상관없는 것이다 그랬는데 그 기자 정씨가 또 뭐까지 얘기했냐면 녹취를 남원시청 농촌 활력과에서 제공받았다고 했습니다.
음. 음, 얘기를 했어.
예, 홍미, 홍미땡한테 제공받았다고까지 밝혔습니다.
어, 각 과마다 녹취 파일이 있다고 얘기했잖아.
네, 각, 예, 예, 지구인 가는 곳에 다 녹취 있다고.
어, 응, 응. 다 한 거야.
공무원이 그래도 됩니까?
다 한 거지.
네.
공무원이 그래도 되냐고요, 남원시청.
이거 완전 세트 범죄 아니야?
어? 야, 사기 피해자한테 다 세팅해가지고 범죄 일으키네, 이제. 와, 남원시청 진짜 무서운 곳이로군요.
아, 미리 그물 쳐놓음.
어, 그리고 내, 내 형이 확정되기만을 기다려가지고 우리
음.
음,
셋을 또 묶어갖고 고소하려고 이 사건이 한참이나 지난 이후에, 어?
맞아, 맞아.
어, 정씨, 송씨 같이 고소하게 해갖고 이거를
동시에 했잖아.
음.
병합시켜가지고 저희한테 징역 일 년, <laughs> 징역 십 년, 징역 육 개월이나 처하는, 네, 그런 형을 때리려고. 왜냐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저는 사기꾼을 사기꾼이라고 말했다가 두 번이나 고소를 당했잖아요. 첫 번째 당연히 불기소 났고, 두 번째는 재판까지 가서 일 심 남원에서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나왔었고, 전주로 이 심 올라가서 무죄, 삼 심 대법원에서 뭐 나왔습니까 여러분?
응, 일 년. 무죄.
무죄 나왔습니다.
뭐지?
고개 판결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나 까먹어서 푹 썩게 하려고. 왜 사기꾼을 사기꾼이라고 했다고. 남원시청 잘못됐다. 사기꾼 왜 도왔냐. 이거 내가 따졌다고. 아 진짜 여러분, 사기 피해자로 사는 것도 진짜 너무 힘든 일인데 사기꾼을 사기꾼이라고 불렀다고 징역형 살고, 사기꾼을 옹호하는 기사 쓴 사람들을 기레기라고 불렀다고 또 징역형 살게 하면
에휴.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남원 법원? 진짜?
저희가 사기꾼을 옹호했다고만 해서 그렇게 기레기라고 한 게 아니라 저희랑 이제 인터뷰한 사실도 하나도 사실대로 얘기 안 하고 자기 생각대로만 그냥 적어가지고
<laughs> 아 맞아.
아니, 이거 인터뷰 왜 했냐고.
기사를 올려요.
그것도 여러분 아실 수 있게 저희가 자칭 기자 송씨와 인터뷰한 영상도 저희가 올렸지 않습니까?
음, 아, 반박했지 그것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인터뷰와는 전혀 상관없는 기사를 낸 거잖아요.
음.
아니 그럼 그런 사람을 뭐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실컷 인터뷰 다 해놓고 얼토당토 안 한 기사를 쓰는 사람을 뭐라고 하죠? 그거를 기레기라고 안 부르면 대체 뭐라고 해요? 저 그래서 최후 진술하라고 말하는데, 아, 나는 그런 사람에게 기레기 외에는 내가 다른 말을 알지 못한다. 또 모르겠다. 무슨 말을 써야 되냐? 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 솔직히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거든. 진짜 너무 웃겼어. 아, 난 그리고 솔직히 구형을 일 년을 때렸다는 것 때문에 지금 아직 띵.
<laughs> 아, 나 진짜 검사.
그리고 그것도 얘기해야 되잖아.
아, 그, 아니, 요
응.
어,
검사는 거기 써 있는 거 그대로 읍,
아, 그럼.
음, 남원.
읊는 사람이야.
남원 검사.
그리고 수행원도 따라온 거 얘기해야지.
어, 아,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재판 하려고 저희가 딱 왔는데, 우선 낯익은 보고 싶지 않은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아, 수행원. <laughs>
누구?
아,
누구? 김땡주. 아, 전 감사실장 김땡주가 와 있는 거예요.
김땡주만 온 게 아니라 남원 시민 둘도 같이 왔어.
어, 어.
아, 같이 왔어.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 세 명. 내가 한 명씩 봤거든.
대체 총.
두 명 이제 그 한 명 증인 신문하고 있었잖아.
어.
증인 신문이 자기한테들 이제 불리한 질문들이 많이 나오잖아.
응, 응.
그 질문 들어가지고 송땡땡한테 얘기해 준 것 같아.
오! 와.
와, 진짜 너무 웃겼어. 그거 하려고 오셨어요?
그리고 송, 어.
막중한 임무를 갖고 오셨네.
그리고 송땡땡은 올 때 정땡땡한테 어디쯤이세요? 언제, 언제 오세요?
어어, 아니, 나 진짜 너무 웃겨서 왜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전화했잖아.
어, 웃으면서, 웃으면서 여기 좀 앉아서 좀 기다리라.
깨발랄해? 어,
뭐 한 명은 긴장해가지고 서 있었나 봐요.
어, 완전 깨발랄하게 막 있길래 나 진짜
여기 앉아가지고, 어. 어, 그렇게 있더니 증인신문 하자마자 울어요.
no.
와, 시작하, 아니, 시작하면
<laughs>
와, 연기 대상이야 완전.
직업을 잘못했겠어.
어.
이, 아니 무슨 컷 하자마자 그냥 눈물 촥.
연기. <laughs>
이야, 이 정도면 연기를 하셔야지 왜 기자를 해요?
아니, 난 처음,
하긴 하긴 기사도 얼마나 그 소설 판타지 판타지 기사를 썼잖아.
아, 음,
기사도. <gasps> 아니 뭔가 창작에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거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니고 오늘 나 깜짝 놀랐어.
음. 나도 깜짝 놀랐어.
아니 깨발랄하게 아유 어디쯤이에요?
진짜. 아, 맞아.
막, 아니 이렇게 전화 통화하다가 재판 시작하자마자 아유, 아, 뭐야?
갑자기.
아니, 깜짝 놀랐어. 아니 그리고 더 웃기는 게요 여러분, 글쎄 저희 그 앞에 앉아있는데 비대면 증인신문 하고
아, 나 그거 처음 봤어.
아,
싶다고 둘 다 저희 얼굴 안 보고
어.
나 진짜 황당했어.
싶다고. 아니 들어오기 전에 이미 다 마주쳐서
아니,
맞아.
얼굴 다 봤는데, 그러니까 우리 얼굴 보면 거짓말 하는데 방해되니까 우리 얼굴 안
음.
아,
보고 거짓말을 실컷 하겠다 뭐, 뭐 이런 의사가 아니었을까 제가 감히 추측해 봅니다.
오늘 증인신문 하면서 모르는 사실도 좀 많이 알게 됐고, 어, 남원시청이 좀 이제 사주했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어, 아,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문제는 남원시청이었어. 우리가 이건 남원시청이 시킨 것이다라고 추측을 하기는 했었는데 막상 당사자 입에서
음.
어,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어,
남원시청이 시켜서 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너무 소름 돋았어요. 야 진짜 남원시 이래놓고 귀농귀촌 인구가 들어오길 바란다고?
좀 그랬어.
아이고 꿈 깨세요. 내가 진짜 나 죽는 그날까지 유튜브로 전 세계 전국에 계속해서 알릴 거야. 남원시는 가면 안 된다고. 어?
진짜 오늘 따라온 수행원들은 어, 어떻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 들으면서 걔네들은 또 자기들 듣고 싶은 대로 들었겠지만,
와. 그럼 무슨 무슨 얘기를 해도
<laughs>
어,
남원 만만세지 그 사람들은.
아,
어, 그러니까, 아, 진짜 심각하다 생각해요.
음. 우리 지금 다 매, 지금 다 너무 충격이에요 사실.
음.
아,
이게 와 너무 충격적이야. 너무 충격적이야. 여튼 여러분 최후 진술까지 저희 다
뭐래.
음.
했고요. 이제 판결만 남았습니다.
아니, 송미땡은 자기가 우리 아빠한테 협박 전화를 한 주제에 자기가 왜 울고 앉아 있는 거야, 거기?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어?
아니 원래 그런 사람들 특징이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해. 그렇게 느끼더라고.
그래서 어.
저의 추측입니다.
아니, 그러면서 뭐 울면서 아우 나는 이은이가 걱정돼서 전화를 했고, 에, 막 그런 얘기 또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
에, 에, 전에 나간 애들이 자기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자기가 이렇게 했다.
개웃겼어. 아니 전에 나간 애들은 어떻게 연락을 하라는데,
아,
그러니까.
무슨 수로 연락을 하는데, 자기가 <clears throat> 연락을 했으니까 연락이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걔네가 무슨 수로 송미땡 씨를 어떻게 알아.
송미땡을 모르지 먼저. 어떻게 알 수가 없지.
송미땡을 알지도 못하지 걔네는.
자기가 먼저 연락했겠지.
그러니까 <laughs> 참네.
음. 전에 나갔다는 사람들이 에, 저를 생각을 해서 송미땡한테 부탁을 했다는데, 아니 전에 나갔던 애들이 그렇게 나를 생각을 한다면 <laughs> 돈이나 갚을 것이지.
음. 음. 우리 진짜 야, 전에 나간 사람들 우리 돈이나 갚아.
아,
우리 셋 다한테 돈이나 갚으라고. 아, 진짜 어디서 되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진짜. 근데 끝, 어. 아니, 송미땡은 끝까지 자기가 엄청 힘들고 자기가 엄청나게 피해를 입었고.
그거야 자업자득이잖아.
아니,
본인이 그런 말도 안 되는 기사를 썼으니까 그렇게 사람들에게 항의 전화를 받은 거지.
어. 그러니까.
좋은 기사 썼어봐요. 공정한 기사 썼어봐요.
맞아.
항의 전화를 왜 받아요? 항의 메일을 왜 받아요?
맞아. 좋은 기사 쓰고 그랬으면은 어?
어? 그러니까
칭찬받고 그렇겠지.
아니 나는 최후진술에서 또 하고 싶은 말이 더 있었는데 길어질 거 못했는데, 어.
나도 나도 판사님이
음.
또,
빨리.
바쁘신가 봐요.
어.
너무 자꾸 자르셔가지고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했습니다.
응.
어, 아니 송미땡이 이제 마지막에 자기가 유튜브 때문에 고생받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너희들 그 거짓 기사들 때문에 우리는 그것 때문에
음. 기사. 음.
음.
고통을 받았고, 너희가 그 기사만 몇 개를 했냐, 한 열 몇 개를 한 것 같은데, 다,
음. 음.
정작 우리는 몇 개 되지도 않아, 영상.
어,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는 기사를 그렇게 써놓고 우리의 입장은 생각을 안 하는 건지 역지사지가 안 되는지 난 모르겠어.
역지사지 안 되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분 역지사지는 뭐? 지능순입니다. 지능이 떨어지면 역지사지를 못해요.
우린 그래서 또 기사로는 우리 못 싸워. 기자도 아니니까 우리는 그 유튜브라는 게 있어서 유튜브로 싸웠을 뿐인데 뭐 일반 시민은 당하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응. 맞아.
유튜브라는 거 있어가지고 저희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
맞아.
아니 요즘은 인터넷 신문도 너무 많은 세상이에요. 아니 네, 아무나 기자랍시고 그냥 어떤 사람 인터뷰에서 악의적인 기사 내면 그냥 그걸로 끝입니까?
음.
아니 사람이 자기 이름을 걸고 기사를 썼을 때는 기사를 읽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낼지는 그거는 자기가 감당해야 될 몫인 거예요.
음.
왜 그런 자신도 없이 왜 전화 받으면 부끄러울 짓을 왜 합니까?
<laughs>
안 하면 되는 건데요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어, 그리고 송미땡이 울면서 자기 죽고 싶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할 말이에요, 우리가.
응. 야, 나는, 나는 골백번도 더 죽고 싶었어.
아, 우리가 너희 같은 사람들 때문에
어, 진짜.
맞아.
죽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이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해보자고 해가지고.
맞아. 내가 죽기 전에 다 터트리려고. 그래서 우리는 장수해서 죽기 전까지 계속 터트릴 거야.
어.
<laughs>
그리고 또 마지막에 그 김땡주가 한마디 하고 싶다고 남원, 나,
어.
<laughs>
와, 여기가, 여기가 남원 재판이라고 착각을 한 거야,
남원에서는 어,
맞아. 자기가 뭔 줄 알고.
또. 김땡주 씨가. 왜냐면 남원에서는 말하게 하잖아.
음, 말하게 하지.
그러니까.
어, 저도 말해도 됩니까? 이런 말하게 하잖아.
우린 못해.
어.
아니, 방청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말해도 됩니까? 그게 여기서 통하냐고.
그러니까. 근데 남원은 통하거든요, 여러분.
아,
남원에서 하던 짓을 여기 서산에 와서도 하려고 하니 되겠습니까?
자기들끼리 아니까
그래서 판사가 아니요, 안 됩니다 했어요.
안 되지.
<laughs> 구형이 징역형이 내려오긴 했지만 어, 그거 검사 구형이고 뭐
음. 어차피 판결을 기다려야 되니까. 음.
판결은
여튼 예, 어떤 판결이 내려오던 굴할 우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판사님이 저희가 인도 여행 갔다 온 거를 약간 문제
아,
음.
삼으시고 너네 무슨 돈으로 먹고 사냐 이런 것들을 좀 자꾸 그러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재판과는 상관없는 내용이죠.
맞아, 상관이 없지.
그러니까.
판사님마다 성향이나 성격이 다 틀리다 보니 뭐 그런 거는 이해할 수 있으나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을 그 곰씨 실화 재판도 좀 판결 그대로 안 좋게 내리셨는데
음.
음.
같은 판사님이세요. 그래도 이 재판만큼은 공정하기를 바라봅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여튼 예, 어떤 결과가 나오던 지구인은 굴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힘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안녕.